부자가 될 수 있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습관을 그대로 유지만 하고 있지는 않는지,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사람이 먼저 되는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내가 발견한 억만장자들의 공통점은 타고난 게 아니라는 것이다. 누구나 배우고 훈련하고 내면화할 수 있다. 첫째, 일찍 일어나기. 일찍 일어나는 건 성공한 사람들의 가장 흔한 습관이며 대부분 이를 성공의 중요한 요소로 꼽았다. 먼저 일어나면 자기 자신을 위한 시간, 방해받지 않고 일할 시간이 생긴다. 나아가 다른 사람들이 아직 잠들어 있는 시간에 뭔가를 한다는 사실은 아주 근사한 기분을 안겨준다. 둘째, 건강 유지. 호주의 억만장자 잭 코인은 말했다. 건강이 가장 중요해요. 당신이 얼마나 부자인지 얼마나 중요한 인물인지는 상관없습니다. 건강을 잃으면 다른 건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거든요. 셋째, 독서. 성공한 사람들은 으레 아침에 일간지나 잡지의 경제 코너를 읽는다는 고정관념을 갖는다. 그러나 대개는 그보다 더 정교하다. 많은 억만장자들은 최고의 성과를 올린 이들의 전기를 열심히 읽는다. 넷째, 사색. 억만장자들은 하루 중 시간을 내서 꼭 혼자 생각에 잠긴다. 다섯째, 규칙적인 일과. 억만장자들은 대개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고 책을 읽고 혼자 생각하면서 시간을 보낸다. 하루 중 언제 이런 활동을 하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중요한 건 실행이다. 그냥 실행하면서 일관성을 유지한다. 여섯째, 규율. 억만장자들은 규율을 엄격하게 잘 지키는 사람들이다. 폴란드의 억만장자 미하일 솔로포프는 매일 아침 일어나면 억지로 싫어하는 일부터 한다. 원래 부지런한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억지로라도 열심히 해야 한다는 것이다. 날마다 제 아내 게으름뱅이는 투덜댑니다. 너무 늦게 일어난 것 같아. 시간이 없어. 몸이 좋지 않아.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안 돼. 너 자신을 속이지 마. 게으름 피우지 말라고. 그리고 운동을 하러 갑니다. 저는 이런 식으로 결단력에 대해 배웠습니다.
아, 생각이 많아지네, 이거 보니까.
누구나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막상 이걸 좀 실천하지 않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laughs> 진짜 조곤조곤 뼈 때린다, 진짜.
네, 그래서
아는 것과 행동하는 건 다르죠.
네, 억만장자들은 이런 좋은 습관을 꾸준히 실천해 왔기 때문에 그만큼의 부를 좀 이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의 상태보다 좀 더 나은 단계로 본인을 좋은 위치로 끌어올리고 싶다라고 한다면 여러분 스스로가 어떤 사람이 먼저 되는지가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습관들을 본인들은 얼마나 지키고 있는지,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는 좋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지, 가난해질 수밖에 없는 습관을 그대로 유지만 하고 있지는 않는지 되돌아봤으면 하는 마음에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아, 저는 이거 보면서요, 중요하게 생각되는 습관이랑 좀 공감 안 되는데? 라고 싶었던 거랑 다 있었는데, 지금 여기 뭐 호주의 억만장자 제코인, 폴란드 억만장자 미하일
네, 얘기해 주세요. 말어, 말어, 말어.
솔로포프, 이런 분들이 지금 재산이 얼마냐면요, 순자산이 1조가 넘는 사람들이에요.
<laughs> 읽지 마, 말어. <laughs> 맞아요.
1조로 가려면 일단 1억, 10억을 먼저 밟아야지 갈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일단은 먼저 1억, 10억을 먼저 밟고 올라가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더 수적으로는 많을 것 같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그분들 관점에서 생각을 해봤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그 과정을 겪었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 일찍 일어나기.
맞아.
이건 중요해. 이건 반드시 해야 돼요. 두 번째, 건강 유지.
중요하지 않나요?
건강한 건 당연히 중요한 가치고요. 근데 건강 유지에 신경을 쓰면서 하는 게 맞나? 라는 생각은 들어요. 여러분 지금 막 화내실 수도 있는데.
물론 이제 지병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선천적인 질환이 있으신 분들을 제외한 일반적인 그런 보통의 건강을 가지고 있는 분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생각이니까. 예, 그렇죠. 제가 설명을 한번 제 생각을 말씀을 이따 드릴게요.
네.
독서. 아, 중요하죠. 예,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중요해, 중요해. 맞아요, 맞아요.
손에 책 들고 있는 시간이랑 스마트폰 쥐고 있는 시간이 그 사람 인생을 결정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사색, 그리고 다섯 번째가 루틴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 이 규칙적인 일과 중요하죠.
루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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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루틴.
여섯 번째 규율. 개인의 규율이 루틴이죠. 뭐. 저는 이 중에 일찍 일어나기, 독서, 이거는 반드시 지금 당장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해요. 내가 백만장자가 먼저 되려면, 10억 부자가 먼저 되려면, 100억 부자 먼저 되려면 일찍 일어나기 하고 독서는 지금 당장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지금 바로 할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예, 예. 건강 유지나 뭐 이런 거는 조금 관점을 이렇게 보시는 게 어떨까. 제가 예전에 세이노님 책, 이번에 또 세이노의 가르침, 세이노님께서 책을 또 새로 정식으로 출간을 하셨더라고요.
네.
저는 한 번도 뵌 적은 없지만 제 마음속에 저에게 정말 큰 영향을 주신 분이기 때문에 항상 감사하는 마음을 갖고 있는데, 세이노님 책에서 되게 충격적이었던 것 중에 하나가 건강 따윈 신경 쓰지 말아였어요. <laughs> 제가 너무
저도 충격이었어.
그러니까 이 의미가 뭐냐면, 근데 제가 여기까지 와보니까 너무 공감이 돼요. 뭐냐면 코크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내가 건강하지 않으면 당연히 신경 써야죠.
그죠. 우선순위가 될 수밖에 없죠.
근데 내가 지금 건강한데 이걸 하면 건강을 잃을까봐 두려워서, 이걸 하면 몸이 힘들어지고 피곤해질까봐 두려워서 아무것도 안 하겠다는 게 맞나? 그렇게 해서 진짜로 내가 원하는 과정으로 갈 수 있을까? 얻을 수 있을까? 그리고 제가 이것도 그냥 현실에서 여러분들 좀 궁금하실 수 있어서, 제가 유튜브 활동을 했잖아요. 유튜버로 활동을 하게 되면서 그 전에는 이제 부동산 투자라는 이 작은 커뮤니티 안에서만 활동을 하고 거기서 조금 알려진 사람이었다가 밖으로 나가면서 완전히 다른 분야에 있는 분들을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제일 궁금했던 건 주식 투자를 하시는 분들 만나면 주식 투자 얘기도 듣고 싶고 유튜브, 뭐 스토어, 창업 이런 거 만나시는 분들 얘기는 그걸 듣고 싶은 것도 있었지만 제가 진짜 궁금했던 건 이분들은 어떤 방식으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을까 였거든요. 근데 정말 정말 단 한 명도 안 빼고 나 이거 하면은 몸이 안 좋아지고 건강이 안 좋아질 것 같아 라고 해서 열심히 안 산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정말 그러네요.
네.
인터뷰 하셨던 분들 지금 떠올려 보니까
전부 다. 네. 그러니까 이 뭐냐면, 그런데 너나위님 잘못된 거 아니에요? 너나위님보다 100배 부자인 억만장자들은 이게 중요하대잖아요. 당연히 중요하죠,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저도 중요해요, 저도.
지금은 중요해졌죠. 예, 지금은 중요해졌지.
너무, 너무 중요해, 이제.
예, 병원 자주 다니더라고.
예, 저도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제는 건강이 중요한 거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원래 건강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한 가치지만 내가 다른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지금 현재 건강한 상태라면 그 다른 목표에 무게중심을 더 두고 이걸 끌어올려야 돼요. 그리고 이걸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제가 보니까 현실에서 대부분 건강상의 문제나 문제라기보다 그런, 그러니까 딱 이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아, 이전 같지 않다. 그러니까 다 이런 말을 하더라고. 아, 이전 같지 않다, 이제. 근데 사실 나이 먹으니까 이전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나이 먹어서 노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되냐? 내가 예를 들어 돈을 벌 만큼 벌어놨다. 그럼 그때부터 건강이 중요해지는 거죠. 근데 심지어 이 억만장자는 지금 순자산이 1조가 넘는데 1조 넘는 사람한테 가서 더 열심히 돈을 더 벌라고 <laughs> 그러면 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어요. 나도 몸 아픈 거 싫은데 <laughs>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사람들은 그게 맞아요. 근데 일반 분들이 이거 보고 약간 헷갈리실 것 같아서.
또 이분들은 이미 연배가 최소 50대가 넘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관리를 해야 할 상황이야.
해야 되는 거지.
근데 단 한 분도 이 책 내용에 보면 나는 내가 젊었을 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건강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런 부분을 포기했어. 이런 내용은 단 하나도 나오지 않아요.
없어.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약간 오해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리고 또 하나는 사색인데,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생각하면 못 움직인다. 움직여야 생각할 수 있다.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생각이 아무 의미가 없다. 예를 들어서 투자할 때, 아, 그럼 이렇게 한번 해봐요 라고 말했을 때 부류가 두 부류예요. 한 부류는 아, 네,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근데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요,
왜요?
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아니 그냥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러니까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시라고요. 그냥 해보시라고요. 그게 되게 중요해요. 움직이면서 생각하는 거예요. 라고 말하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이 습관이 돼버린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면, 그냥 제가 이렇게 표현하는데 엉덩이가 바닥에 붙어 있어요.
생각만 하는구나.
근데 여기서의 사색은 뭐냐면 전제 조건이 있다는 거예요. 사색은 중요해요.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사색이라는 건 자기를 돌아보는 과정이기 때문에. 근데 그게 되게 중요한 거는 전제 조건이 뭐냐면 내가 뛰고 있을 때 의미 있는 거예요.
그렇지.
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사색만 한다? 백날? 모르겠어. 나는 되게 내가 막 대단한 사람이 아니어서 그런지 난 그렇게 해서 성공한 사람을 본 적이 없어. 일단 맞든 틀리든 내가 행동을 하는 거지. 임장 가서 뭘 봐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가세요. 임장 가갖고 뭐 건물 봐야 돼요? 뭐 사람을 봐야 돼요? 뭘 봐야 돼요? 일단 가보세요. 가서 느껴보세요. 그렇게 하나씩 시작하세요 라고 말하는데 사람들이 그 허들을 못 넘더라고. 운동, 몸 만들고 싶은데, 운동하고 싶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가세요, 헬스장. 가서 남들 눈치 보면서 깨작깨작 해보세요. 맞는 자세든 틀린 자세든.
그러니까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사색도 좋은 사색이 있고 나쁜 사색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좋은 사색이라는 건 내가 이제 뭔가를 할 때 좀 발전적인 거, 나를 움직이게 만드는 이런 건 좀 좋은 사색이고, 근데 대부분의 하는 분들, 제가 예전에 했던 그런 사색, 그러니까 생각들은 나를 주저앉히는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나는 지방에 사는데 네가 무슨 서울까지 가서 공부를 해, 뭐 투자 공부를 해.
그러니까 이래서 행동을 해야 된다니까?
네가 무슨 직장 다니면서 애 키우면서 무슨 또 투자 공부를 하려고 그래.
맞아, 맞아.
이 정도면 충분해. 이 정도면 열심히 살고 있는 거야. 뭐 얼마나 부귀영화 누리겠다고 네가 지금 그 난리를 치니. 뭐 이런 혼자만, 그러니까 물론 이런 얘기들을 주변에서 들었겠죠. <laughs> 근데 그런 들은 거를 이제 되새김질하는 거예요, 혼자. 그래, 이래서 내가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야. 이래서 내가 지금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저를 자꾸 더 오히려 가두고, 오히려 지금 상황에서 더 주저앉히고, 여기에서 오히려 발전할 수 없게끔 나를 계속, 그러니까 가만히 말씀하신 것처럼 가만히 앉아서 생각만 하고 있는 거예요. 진짜로 제가 이제 강의나 이런 걸 서울에서 한번 딱 한번 듣고 나서는 너무 부질없는 거예요. 그런 생각했던 것들이.
그렇지.
내가 왜 그렇게 고민하고 왜 그 오랜 시간을 그렇게 했지? 그냥 한번 갔다 와 볼 걸. 막상 갔다 오면 또 다른 생각들을 하게 되거든요. 생각이 열리면서.
맞네.
그러니까 이런 여러분이 살 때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 나를 발전시키고 있는 생각인지, 아니면 나의 상황을 더 오히려 내가 주저앉히고 있는 그런 생각인지를 반드시 좀 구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맞아요. 그러니까 부정인 거지. 행동 없는 사색은 부정이고 행동하는 사색은 발전인 거야.
저는 이 사색에 되게 투자 생활할 때 되게 도움이 많이 됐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나위님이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그 행동이 기반이 되다 보니까 사색을 통해서 제가 투자를 하면서 좀 놓쳤던 부분들을 문제 상황의 어떤 원인을 좀 딥하게 분석을 하거나 그 해결 방안을 찾을 때 되게 도움이 됐었고,
그렇지.
좋은 사색, 좋은 사색.
그때부터 이게 이제 진짜 사색의 의미가 있는 거죠.
네, 내가 놓치지 않고 뭔가 그때 화두가 되는 문제에 대해서 깊이 있게 좀 들여다보는 거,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게 뭔지를 좀 찾을 때 사색을 좀 활용한 편이었었고, 그때 그냥 멍하니 그냥 앉아있는 게 아니라 저는 걷기랑 결합을 했어요. 보면 이제 걷기 명상이라는 것도 있잖아요.
오.
좀 30분이든 1시간이든 좀 걷다 보면은 생각이 그냥 머물러 있지 않고 좀 흘러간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맞아.
그래서 걷다 보면 제 그 걸어가는 그 앞에 전광판처럼 뭔가 키워드, 하나의 문장이 딱 저한테 딱 떠오르는 거예요.
저절로 들어.
오.
그러면 그걸 메모를 해요. 카톡이든 뭐 에버노트 이런 앱에다가 메모를 해놓고 거기에 이제 더 살을 붙여서 생각을 좀 정리해 가다 보면 내가 이전의 단계에서 한번 매듭을 짓고 다음 단계로 좀 행동을 좀 취하는 데 되게 많은 도움이 됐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독서와 저는 이제 명상 사색 종류를 좀 적절하게 좀 잘 활용하면서 투자 생활하면서 좀 잘 적용을 했던 것 같아요. 네.
우리 이거 한번 갑자기 든 생각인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
네. 뭘.
그러면 봐봐요, 여러분. 우리 같이 지금 하는 거예요. 일찍 일어나기, 독서, 사색은 행동하고, 일단 내가 뭘 열심히 달려보고 한 달 있다가. 그럼 지금 당장 할 수 있는 거가 아침 일찍 일어나기랑 독서잖아요.
네.
그리고 이게 루틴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거부터 해봅시다. 아침 일찍 일어나기랑 독서. 이거 방송 토요일날 나가니까 내일 일요일이잖아요. 그럼 분명히 여러분들 또 내일 9시 막 이렇게 일어난단 말이에요. 10시 막 이렇게. 그러지 마시고.
또 이런 핑계 댈 수 있어. 아, 나 지금 몸이 안 좋아서 몸 관리해야 되니까, 건강 관리해야 되니까 좀 더 자주 해야 돼.
<laughs>
내가 어제 무리했잖아. 이렇게 움직이면 몸이 아파져. 그럼 더 손해야. 이런 또 자기 합리화를 하면서 눈을 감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지 마시고 이 영상에다가 일단 이 영상 오늘 토요일이니까 오늘 영상 댓글 다시고 자 봤습니다. 나 일찍 일어나기 챌린지 도전 이렇게 댓글을 다세요. 그 다음에 그 댓글에다가 자기 댓글이나 아니면은 찾기 어려우면은 그냥 새로 댓글로 내일 일요일날 일어나서 저 지금 몇 시 기상했습니다. 딱 써보는 겁니다.
오, 네, 좋습니다.
어때요?
좋습니다.
같이? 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네, 저희가 이제 빨리 빨리 올리신 분들을 한 10분 네, 선정해서 너나위님이 이제 댓글을 달아주실 거예요. <laughs> 화이팅!
하여튼 아니면 저도 참여하거나 뭐 어째 됐건 간에 우리 이거 한번 해봅시다.
<laughs> 멋져요, 뭐. 좋습니다. 아, 우리 셋 다 참여할까요?
이거부터 해봅시다.
몇 시에 일어났는지?
해봐. 해봐.
아, 잠 못 자겠는데?
그거 해놓고 또 자는 거 아니야?
<laughs> 다음날. 아, 일단은 했다는 행동이 중요하니까.
<laughs>
일단 하는 게 중요하니까. 다시 자든 말든.
아니, 솔직히 이건 나는 뭐 너무 당연한 거라서.
그래. 우리 그럼 셋 다, 우리 마스터님, 너나위님, 저 이렇게 셋이 몇 시에 댓글을 다는지 <laughs> 두고 보겠습니다.
진짜 일요일이에요. 일요일, 내일입니다.
토요일에 달면 안 돼. 네.
아셨죠? 토요일날 나 일찍 일어나기 챌린지 참여 이렇게 먼저 하나 다시고 그 다음날 내일 일요일날 아침에 하나 더 달아보시는 걸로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여러분 바로 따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밌겠다 이거. 얼마나 하실지 모르겠네.
재밌을 것 같아요. 네네. 여러분, 네, 꼭 해주세요. <laughs> 일찍 일어나기 챌린지. 기상 완료 댓글을 달아주세요. 여러분의 습관 한 가지 성공!